검찰의 집단행위는 국가공무원법상 정치적 중립이나 집단행위 금지 위반은 형사처벌 대상이고 검사징계법 이 조에 따른 징계 사유에도 해당됩니다. 이번 검찰개혁에 반대하며 벌인 검찰의 집단행위는 검사들이 아직까지도 특권의식 우월감에 빠져 있는 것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특검, 검찰은 왜 특검이 출발했는지를 잊은 모양입니다. 김건희 특검은 윤석열 정치검찰이 내내 수사하지 않고 덮어주는 바람에 발생한 검찰의 과거를 씻기 위해서 출발한 겁니다.
삼부토건의 주가 조작과 관련해서 삼부토건은 이제 꼬리이고 웰바이오텍이 몸통이다라는 의혹 제기를 계속 했었는데요. 그, 그와 관련해서 오늘 그 김건희 특검에 찾아가서 그에 대한 그 서한 그 항의차 방문해서 특검에서 이 관련된 남부지검의 수사 라인과 거래소 그리고 금감원 등 관련자들에 대한 수사를 할 것을 촉구하기 위해서 이제 방문을 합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조금 전에 저희가 이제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내용들, 그 김건희 특검의 사십 명의 특검 검사들의 집단 그 성명 발표한 거에 대해서도 그 입장을 직접 확인하는 것까지 같이 해서 오늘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어제 특검 파견 검사 입장문을 보면 파견 검사들이 직접 수사, 기소, 공소유지가 결합된 특검 업무를 계속 담당하는 것이 과연 옳은 것인지 혼란스러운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게 과연 법조인으로서 검사들이 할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 전혀 혼란스러운 것이 없습니다. 특검법에는 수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검찰청 해체를 담고 있는 정부 조직법 역시 일 년간의 유예 기간을 두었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혼란스러운 게 없이 수사를 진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네, 저도 짧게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혼란스러운 상황이 전혀 아닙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법과 원칙대로, 말 그대로 법대로 하시면 혼란스러운 상황은 없을 것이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검찰 전체의 반발이 결국에는 파견 검사에게 투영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더욱이 검찰개혁이 일 년 유예되는 상황 속에서 시간과 시점도 맞지 않은 입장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파견 검사들의 입장문을 검찰 전체의 반발로 규정합니다. 파견 검사들은 흔들리지 말고 특검법에 따라 직무 수행을 하실 것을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검찰개혁법은 일 년 유예가 있고 특검 수사는 연말이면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현재 어, 법률에 의해서 특검 수사는 수사, 기소 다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전혀 어, 뭐 혼란한 상황이 아닙니다.
특검 파견 검사들의 입장문을 보면 수사 기소 분리에 동의할 수 없다는 이유로 항명한 것으로 보입니다. 나아가서 상급자인 특별검사에게도 의무 없는 일, 즉 수사 기소 공소 유지 필요성을 의견 표명 형, 요청 형태로 강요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일은 국민의 검찰개혁 의지에 정면으로 반하는 일이고 또한 국민의 공복으로서 공직자로서의 기본적인 태도와 자세에도 맞지 않는 일입니다.
이번에 이런 어, 집단적인 어떤 항명 이런 모습으로 비춰지면서 목소리 나오는 것들이 마치 그들의 우월감이나 특권의식에 비롯된 건 아닌가 하는 것 때문에 어, 정말 열심히 한다고 격려해달라고 발언한 당사자 입장에서 당혹스럽습니다. 검찰 어, 전체적으로 어떤 그런 분위기에서 특검 검사들을 흔드는 그런 모습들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어, 제보하고 또 조사받고 하는 그 과정에서 본 특검 검사들은 상당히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어, 흔들지 말고 왜 특검이 출범했는지 정확하게 그 출발 이유를 다시 되새기면서 끝까지 특검 검사 또 수사관분들은 끝까지 책임감 있게 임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고맙습니다.